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 원금 및 확정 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PD 김민재입니다. 2024년 12월 9일 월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였습니다. 극한의 당일 자동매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는 2.78% 빠졌고 코스닥은 5.19% 많이 빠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코스피 같은 경우는 870종목이 하락했고 60종목이 상승했으며 코스닥 같은 경우는 1552종목이 하락했고 117종목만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증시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엑셀로 성과검증 내역을 확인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trailing stop이죠. Trailing stop입니다. 어제까지는 스탑 로스고 오늘 요번 주는 trailing stop으로 진행을 합니다. 예제 1-2고요. 보시면은 스마트 단타 8번 검색기, 9번 검색기, 10번 검색기가 대상입니다. 2조입니다. 2조. 오늘 같은 장은 차라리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스마트 단타 10번 검색기 같은 경우는 아예 거래가 안 됐습니다. 종목이 검출이 안 됐다는 얘기죠. 검색기가. 차라리 이런 날은 거래 안 하는 게 좋고, 나머지 두 종목은 17만 9,826 똑같이 마이너스 됐습니다. 요번은 요 검색기 스마트 단타 9번 검색기를 검색을 하게 됐고요. 일단 10번 검색기 같은 경우 여기 16만원 플러스 8월 달에 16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3만원 플러스 19만원 하다가 플러스 만원 플러스 39만원 플러스 17만원 마이너스 16만원 마이너스 4만원 하다 플러스 20만원 마이너스 20만원 플러스 10만원 하다가 어제는 플러스 3만원 하다가 금요일이죠. 그 다음에 오늘 거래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런 날은 거래가 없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9번 검색기는 보겠습니다. 8번 검색기 같은 경우 마이너스 4만원, 여기 10번 검색기하고 비교해 볼 때 전반적으로 10번 검색기 양호하죠. 8번 검색기 플러스 9만원 플러스 12만원 하다 거래 없고 마이너스 4만원 마이너스 9만원 마이너스 20만원 마이너스 4만원 마이너스 6만원 거래 없고, 그 다음에 어제 4만원. 그 다음에 9번 검색기 같은 경우는 여기 마이너스 4만원, 그 다음에 플러스 2만원 플러스 13만원, 그다가 제로. 요런 날 같은 경우도 비교해보면 차라리 스마트 단타 10번 검색기가 낫죠. 요런 날도 그렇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만원, 이날은 39만원인데 10번 검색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만원, 마이너스 20만원, 마이너스 4만원, 마이너스 14만원, 그러다가 거래 없고 플러스 2만원, 플러스 4만원. 어제는 만원, 13,000원 좋지만 9번 검색기, 8번 검색기보다는 10번 검색기가 상대적으로 보건대 여러 주문 설정 예제를 적용해 보건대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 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분석적으로 데이터에 비교해 보면 우위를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비록 마이너스 17만 9천원이지만 스마트 단타 9번 검색기 종목별 거래 내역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오늘 12월 9일 월요일 현재 시각이 11시 58분입니다. 간단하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야간 선물은 0.8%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독일하고 프랑스가 플러스가 되고 있어서 그런지 일단은 현재 상태에서는 선물이 0.8% 상승 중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딱 두 종목입니다. 자, 첫 번째 SCI 평가 정보입니다. 크게 해보겠습니다. SCI 평가 정보는 보시다시피 손실입니다. 두 종목 다 손실이죠. 그래서 17만 9,826원, 17만 9,826원 두 검색기, 그 다음에 마지막 스마트 단타 10번 검색기는 거래가 없었고, 지금 보시는 건 스마트 단타 9번 검색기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SCI 평가 정보는 마이너스 2.33%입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 매수했죠. 매수하고 나서 바로 손절 처리해서 2.33% 했는데 좀 더 빠지는 척 하다가 밑에 바닥 치고 11시 20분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2210원까지 매수가 대비 2115원 따지면 약 차이가 100원 정도, 100원 가까이, 100원은 좀 모자른데 약 한 4% 정도 올랐습니다. 4% 이상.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단기거래는, 단타거래는 손절매가 필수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되고 안 걸리죠. 사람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마이너스 2.24% 손절매 했습니다. 두 종목 다 장이 안 좋았죠. 이게 차라리 10번 검색기가 낫다고 했습니다. 안 뜨는 게, 종목이 안 뜨는 게. 요 매수하고 나서, 여기 매수하고 나서 바로 매도 처리를 했는데, 그 다음에 요 9시 50분 정도 오른 척 하다 그냥 꾸물꾸물하고 큰 시세 못 내고 그냥 처리됐습니다. 종가까지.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해서 마이너스 17만 9,826원으로 거래를 마쳤다는 거 확인해 드리면서 내일은 제발 대한민국 증시가 상승하기를 바랍니다. 증시가 살아야지 단타 자동매매도 수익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검색기를 잘 조절해서 장이 안 좋을 때도 수익 내는 검색기 만들어야겠죠. 그거는 요거 조건 주문 설정 예제 정리가 되면은 그 다음 단계로 검색기 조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통통주식TV 통통한 PD 김민재였습니다.